안녕하세요. 송재빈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공동주택 위험성, 그 다음에 사건, 사고 어떤 내용들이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하 공간을 요즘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위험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화재나 이번 그 홍수 피해에서도 여러분들이 봤듯이 이게 피난도 용이하지 않고 인명피해가 발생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이 공간이다 보니까. 왜 그러냐면은 지하 평면 구조로 순식간에 유독가스가 확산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순식간에. 그 다음에 어느 위치에서 화재가 발생하고 이런 걸 쉽게 감지하기도 어렵고, 피난이나 그 다음에 또 그 예방하기가 쉽지 않죠. 연기를 밖으로 빼내는 제연설비 등 이런 소방시설이 방화구역이 돼야 되고 작준비 작동 스프링클러가 설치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건물들이 있고 설치가 됐다 해도 이런 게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을 아마 관계자께서는 확인하고 이런 지하 공간이 위험하다는 것을 항상 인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레탄 폼, 매연 뿜고 확산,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단열재, 내장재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틈 사이에 이 때우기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게. 근데 이런 문제는 뭐냐? 휘발성 용제 발포제다 보니까 화재에 취약할 뿐들 아니라 유독가스가 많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고 순식간에 확산되다 보니까 진화가 쉽지 않고 지금 이런 것 때문에 화재 확산 속도도 빠르고 피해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파트에서 자살소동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공기 안전 매트나 이런 것을 관계자께서는 어느 위치에 있는가 펴보는 훈련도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집을 비운 사이 인덕션, 그 고양이가 낸 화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 고양이를 많이 기르다 보니까 집에 고양이 그 발, 발바닥으로도 반응할 수 있게 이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관계자께서는 앞으로 이 기계를 제조하는 사람도 이걸 염두에 두-, 안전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고양이 발바닥으로 반응하지 않고 사람 손바닥으로 반응하는 것, 면적을 넓게 한다든가 이런 게 아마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아무튼 전자레인지 주위에 동물 발바닥 반응한다. 그 주위에 인화물질 설치, 그 놔두거나 그러면 방치하면 안 된다. 이게 주의를 요한다고 하겠습니다. 재난 예측과 대응입니다. 여기서 보듯이 건물이 이렇게 홍수에 의해 떠나갈 수도 있고 이렇게 큰 돌이 파도에 의해서 도로로 넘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로수가 덮칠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 주위에 재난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측 불가능하고. 그런데 이런 것을 예측, 이런 사건 사고를 분석해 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이런 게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지난번에 그 홍수가 났을 때, 큰 비가 왔을 때 이런 그 서울 그 강남구 쪽이 다 잠겼을 때 한 건물주는 이렇게 미리 이걸 장마를 마치 노아 방주같이 예비했듯이 이렇게 평상시에는 바닥으로 깔았다가 비가 올 것 같으면 이렇게 이 비마기로 이렇게 활용을 한 것 같습니다. 높이도 이 바닥에 적정 높이에 쌓아서 이렇게 지혜롭게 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대비한 사람도, 재난을 대비한 사람도 있다.
한 번 일어난 일은 다시 일어날 수 있다. 일본의 그 아무라 고토쿠라는 그 어촌계장 촌장이 있습니다. 이분이 방조제를 쌓는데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근데 결국은 쌓습니다. 근데 이천십일 년 쓰나미 갔을 때 여기까지 와도 표시 여기까지 오고 이 방조제 십오 점 오를 넘지를 못했습니다. 이게 일본에서는 여러 차례 그 쓰나미가 있었는데 천팔백팔십 년도에 있었고 천구백삼십 년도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은 그걸 알고 이거 대비를 한 것이죠. 한번 일어난 일은 재난 다시 일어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지점 밑으로는 집을 짓지 말라. 일본은 그 쓰나미가 많다 보니까 이런 비석들이 많이 세워졌습니다. 이렇게 이 지점 밑으로, 예, 이 밑에까지 쓰나미가 왔기 때문에 이 지점 밑으로 집을 짓게 되면 이렇게 당하게 된다. 그런데 이렇게 세월이 흐르다 보면 사람들이 가까운데 근접성, 가까운 데서 일하다 보면 일이 오다 보니까 이렇게 사고가 일어난 것 같습니다. 조상들의 가르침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아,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파트에서 이렇게 지하 주차장에서 옛날에 세차 차량이 이렇게 폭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하 주차장은 밀폐된 공간이다 보다는 이렇게 위험하고 인접 차량에 연소될 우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연기를 배연하고 이런 조치가 쉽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밀폐된 열이 축적되고 크고 폐쇄된 공간, 그 다음에 환기되기도 어렵고 이게 상층으로 연소도 빠르고 이런 내용이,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특히 지하실에서 무엇을 한다든가 이런 거 주의를 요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게 현대 아울렛 지난 그 구월 이십육일 날 화재에 대해서 이제 그 동아일보에서 분석 기사를 놨더라고. 배기구 옆에 가연성 물질이 순식간에 발화한다. 최근 오 년 차 배기장치 화재가 구백칠 건이라고 합니다. 시동을 꺼야 하지만 바빠서 그냥 작업을 합니다. 시동을 꺼야 된다 이 말입니다. 여기 배연통에다 여기다 대면 인화가 됐을 때 절반 열린 배기, 배수구, 배기구 완전히 열릴 때 이렇게 온도 십 분 후에 구십 도, 백오십 도, 절반 열린 백팔십, 이백사십 도. 그 다음에 화재 재현 실험 결과입니다. 비닐 포장 오 초 만에 녹아내리고 윤활제 뿌린 종이 일 초 만에 연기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아마 이런 요인에 의해서 화재가 발생하지 않았나. 특히 지하실이나 인화물질 주위에는 차량 시동을 반드시 꺼야 되겠습니다. 그 아파트 관리소에 근무하신 분들은 혹시 지하실에 차를 주차하거나 이런 일이 있다면 반드시 인화물질이 있는가 이런 걸 보면서 이런 조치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또 하나는 또 그 요즘 그 개, 맹견을 많이 기르다 보니까 이게 사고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도 그 아파트에서 이렇게 어린아이를 초등학생을 공격하는 이 사진이 이렇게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맹견이 달려는 등을 절대 보이지 말고 정면을 보면서 가야 하며 목을 반드시 보여요. 왜냐하면 개는 목을 무는 습성이 있습니다. 모든 동물들이. 그래서 목을 보호해야 되고 머리도 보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 마리가 달려있다고 혼자서 버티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다, 그렇다면 또 이런 물건 가지고 있는 물건을 던지면서 이렇게 유도를 한다든가 이런 방법이 있겠습니다. 목줄 풀린 맹견 갑자기 달려든다면 전문가 조언은 이렇습니다. 개도 약자와 강자를 구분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몸동작을 크게 하고 큰 목소리로 소리질러 대치할 때 중요한 건 등을 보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정면을 향해 앞으로 조금씩 나가면 개들도 위협을 느껴 도망가는 경우가 많다. 무섭다고 소리치며 등을 보이고 뛰어가다가 넘어졌을 때 개들은 흥분한다고 합니다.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개에 주의를 해야 되고, 주위에 봤을 때는 그 여러 사람 협력해서 아니면 그 막대기나 이런 거 장비를 가지고 개를 퇴치하는 이런 또 이런 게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맹견들이 풀리면 위험하다. 말벌은 또 그렇습니다. 검은색을 가장 많이 공격한다 합니다. 검은색, 갈색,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순서로 머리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격한다 합니다. 그 다음에 이 국립공원관리공단에서 그 실험한 결과입니다. 빠르게 이십 미터 정도 뛰어가면 대부분 벌들이 벌집으로 복귀를 한다고 합니다. 이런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벌집에 의한 사망이 칠십구 퍼센트가 벌써 한 시간 이내에 사망한다고 합니다. 말벌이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좀 괜찮다고 해서 이게 놔두면 안 되고 반드시 병원 한 시간 이내에 치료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위험을, 위험, 위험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생활 주변에서 항상 많이 날 수 있는 게 뭐냐? 밀폐 공간에 질식사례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수처리장 뚜껑 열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배수처리장 들어가면 안 됩니다. 맨홀 열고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집, 지하 집수장 여기도 들어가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콘크리트 보온 양생한데도 일산화탄소에 의해서 중독의 사망 사례가 있습니다. 작업 전에 반드시 산소 및 유효가스 농도를 측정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작업 전 환기 팬 같은 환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 일산화탄소, 질소, 산소 이런 유독가스는 지각불능, 무색, 무취, 무미 측정기구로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구조대원이나 장비를 완전히 착용한 다음에 들어가야지, 이게 그냥 들어갔다는, 보이지 않, 괜찮다고 해서 들어갔다는 반드시 쓰러져서 사망 사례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의를 요한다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화재나 이런 게 발생하면 층을 잘못 신고한 것 같아요. 십삼 층에서 났는데 십사 층으로 신고한다든가, 호수를 뭐 삼백이 호인데 이백삼 호로 한다든가 이런 사례가 있거든요. 이런 게 아무튼 이런 화재나 이런 게 응급 상황이 발생하면 동 호수를 정확히 해서 그 현장 대원들한테 알려서 이렇게 신고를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파편, 유리나 이런 것이 파괴하다 보니까 화재나 현장에서 파손되다 보면 이게 날리게 됩니다. 비산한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일정 거리, 이분의 건물 높이 이분의 일, 여기를 유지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 이런 걸 유의하시고 반드시 안전장비가 착용이 안 되면 접근하면 안 됩니다. 근데 화재나 이런 게 나면 사람들이 그 호기심에 의해서 거기를 보고 그러는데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예, 여기 보면 그 현장에서 그 손가락이 이렇게 유리 파편에서 부상된 사진입니다. 주의를 요한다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취자에 의한 폭행사고, 이래서는 안 되죠. 구급대원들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이렇게 폭행사고 발생한다 이러면 절대 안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최근에 그 카카오톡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을 해, 하셨을 건데 네 시간 전 이런 경고에도 배터리 화재 못 막아 이런 내용이 났습니다. 이런 경고 시스템이 작동을 했는데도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게 문제점이 뭔가 앞으로도 관계자들도 파악을 해서 이게 조치를 해야 될 걸로 판단됩니다. 망전체 셧다운 대비 훈련 안 했다. 배터리 관리 시스템 이상 감지 직원 현장 조치했지만 다시 경고. 근데 이게 시스템 문제는 데이터를 이중 보관해서 보관하지 않는 것이 문제점이라고 이렇게 언론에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현장에 났던 데 평면도를 보면은 배터리실, 유피에스실, 발전기실 전부 다 한 군데 몰려 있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한 거였습니다. 다른 층에 배치를 했는데 그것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케이티 사례를 보면은 화재 위험 고려해 리튬 이온 배터리를 리온 인산철 배터리를 교체하고 납축전지를 교체를 했고 네이버는 그 배터리 없이 유피에스 운영했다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시설을 쓰면 데이터를 이중 보관해야 되고 화재에 대해서 화재가 났을 때 어떻게 할까? 한 실에 나누면 이게 다 전체가 이게 망이 망가지겠죠. 이런 것을 아마 관계자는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민간 사업, 민간 인터넷 사업자도 데이터를 이중화하는 것을 법으로 강제하겠다. 이렇게 그, 그 국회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토킹, 무고한 여성 피해 더는 않는다. 스토킹 피해 사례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게 그 인권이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작년에도 그 구속 청구한 영장이 기각되다 보니까 이런 사례가 계속 발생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 법무부에서 여기에 더 강화한다는 걸 발표했습니다. 아무튼 이런 그 스토킹이나 이런 것은 단호하게 대처해야 되고 본인이 의사 표현을 한 다음에 안 되면 또 경찰이나 도움을 요청하고 이래야 될 것입니다. 모든 재난 위기는 인간이 만든 것이다. 은폐, 무시, 조작하지 말고 고쳐나가야 된다. 하인리 법칙입니다. 삼백 번의 사소한 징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물아홉 번의 작은 사고가 있습니다. 여기 이때 고치지 않는다면 한 번에 대형 사고가 난다고 합니다. 무시, 은폐, 조작하지 말고 반드시 고쳐나가는 이런 훈련과 습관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